굳이 모임들 안 가려고 노력하는데 그냥 그래서 또 서, 음, 아, 난 다 떠났어.
큰이 돌아오는디 우당이.
다. 아, 싹, 싹. 어, 아, 싹. 나는 뭐 에스엔에스 모임 자체를 안 하니까 그냥 뭐 대전 블루스나 나가면 대전 블루스 모임이나 한번 나갈 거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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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로, 블로그요? 아, 아니 선배님 그거 아니어도 굳이 예, 이, 이- 인맥으로 오는 거잖아요. 그거는 뭐 검색해서 오는 거. 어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. 뭔 얘기인지 간. 아, 그 전략이 괜찮네요. 저도 상품들을 좀 올려놔야겠네. 오겸 목사의 사진 쭉 찍어갖고, 그죠? 선, 선배님처럼. 아, 음, 음. 아. 아니, 야, 선배님은 진짜 이, 그, 저기 뭐죠? 저기 정확하게 다 꿰고 있네. 그러니까 형님이 사업까지. 그리고 저기 뭐냐, 열다섯 명인가 딱 됐더만요. 잘. 아, 예. 상, 상덕이 형님만 나가셨네, 그럼. 상덕이 형님하고 누구 나가셨지? 명주 형 나갔나? 아, 종신 형님. 종신 형님하고 아, 둘이 나갔구나, 상덕이 형님. 음. 아, 근데 나는 또 축산 쪽인 줄 알았어. 막, 겁나게.